우리 한우리교회 성도 여러분, 이제 주님께서 예비하신 2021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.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, 나의 복을 후손에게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같이 2021년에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기쁨과 큰 축복이 넘치며 감사기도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는 남전도회연합회 회장 송태섭 장로입니다. 성도님들 올 한 해 너무 힘드셨죠? 잘 견뎌내셨어요. 대단들 하십니다. 바라옵기는 2021년도에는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댁내 평안하시고 생업도 잘되어 돈 많이 버세요. 그리고 주변 분들과 사랑을 마음껏 나누며 새해 내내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한 해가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사랑하는 한우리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고화순 권사입니다. 올 한 해는 우리 모두가 정말 힘든 광야의 시간이었습니다. 내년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의 시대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성도님들 조금만 더 힘내고 기다리세요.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안에서 기도와 말씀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권사의 연합회 회장 박 정 권사입니다. 새해 하나님 은혜와 사랑, 축복 가득하시고 평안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온 가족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